카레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건강에 놀라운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입니다.
엄마 들었어요? 오늘 저녁에 카레 먹어요.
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카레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애교 많은 강아지를 두 번 톡톡 만져 칭찬해주세요. 여러분과 가족 모두에게 미소 가득한 하루가 될 거예요. 첫 번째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입니다. 카레에 들어있는 강황, 계피, 커민 같은 향신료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며 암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는 항염증 효과입니다. 카레 주요 성분인 강황 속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해 관절염, 심장병 같은 염증성 질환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는 소화 건강 개선입니다. 카레에 포함된 생강과 마늘은 소화를 돕고 장내 유익균을 늘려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마지막으로 뇌 건강 지원입니다. 카레 속 커큐민은 뇌염증을 줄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알츠하이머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카레는 맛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음식입니다. 오늘부터 식단에 카레를 추가해 건강을 지켜보세요.